좋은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전도서 5장 10절부터 20절까지. 오늘 말씀은 정말 욕심은 끝이 없다. 10절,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한번 생각해 봐요. 얼마나 많은 돈을 가져야 만족하시겠어요? 뭐 100만 원 가진 분은 100만 원 만족이 안 되고 200만 원 가져야 되고, 뭐 1억 가진 사람은 아 이제 족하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2억을 10억을 가져야지요. 그래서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느니 이거 다 헛된 거구나. 11절, 재산이 많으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저 재산이 많은 그 회사 회장님, 사장님, 그분은 하루에 밥을 10개 잡숫나요? 그분은 매일 고기만 잡숫나요? 아니, 우리하고 똑같이 새끼 먹지요. 뭐 질이야 좀 다르겠지요. 근데 뭐라고 되지요? 많아지면 먹는 자들은 많아져요. 그 식솔이 많아져요. 근데 그 보는 거, 야, 내 밑에 10,000명이 있구나, 이거 외에는 뭐가 낫냐는 거예요. 노동자들은 먹는 것이 많적든 그냥 잠을 잘 자는데 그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잠을 못 잔다는 겁니다. 맞지요? 사장님이 고민이 많은 거예요. 사원들은 고민이 없어요. 일하고 그냥 봉 받아가면 됩니다. 13절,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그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거 지키려다가 병나네요. 가진 재산 지키려다 병나요. 14절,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 못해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도 자기 손에 가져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그랬어요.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갈 때는 빈손으로 가지요. 여러분 돈 많이 벌었다고 그 싸들고 간 사람 봤어요? 다 놓고 가지요. 그러니까 첫째로 너무 세상 것에 욕심 부리지 마라. 그거 별거 아니다. 열심히 노력은 하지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청지기로서 어떻게 주신 것을 활용해야 되는지 그게 지혜자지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 18절 보니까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 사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자, 이제 솔로몬이 계속 하는 얘기 뭐냐면, 그러니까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려봤고 뭐 원하는 대로 다 해봤어요, 이렇게. 근데 계속 하는 얘기는 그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주셔서 그 먹고 마시고 해 아래서 선하게 사는 것이 인생의 분복이요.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오늘 여기서 하나님 주신 것에 먹고 마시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그게 복이다. 19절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어요. 자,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셔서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고, 그러니까 그게 몫이에요, 몫. 이렇게 비교 평가하지 말고 내게 맞는 걸 주실 테니까 그러면 주신 거 갖고 살면 되지요. 왜 받은 것이 10인데 20개 가진 사람을 자꾸 바라보지요? 왜 자꾸 비교 평가하면서 우울해하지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냥 주신 거, 내가 받은 거 가지고 그렇게 감사하며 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지. 그게 우리의 몫이지. 자꾸 비교 평가하는 가운데 우울하고 낙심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요. 생각해봐요. 각 사람은 다 분량이 다르지요. 생김새가 다르지요. 어떻게 다 1등 할 수 있겠어요? 이걸 알아야지요. 마지막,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런 것 때문에 너무 고민할 거 없지요. 사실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닌데 그 고민해봐야 해결될 게 아니고요. 또 지나간 옛날 옛날 회고해봐야 아무것도 아니지요. 그러니까 주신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사는 것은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의 몫이다. 너무 세상을 욕심 부리지 말고 주신 것에 감사하고 정말 그렇게 또 한 날 살아가고 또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주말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